아, 너무 좋아요. 일단은 참 좋다는 게 연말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이 이제 딱 벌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런 또 타이밍이다. 시장의 장세도 따라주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일단 한 종목씩, 한 관련주씩 한번 볼까요?
그렇죠. 예, 예. 네네.
메타버스를 우선 중장기 쪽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메타버스는 일단 엔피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셨잖아요.
네네.
근데 메타버스 내에서도 그 좀 유망하게 또 보는 종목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 선물로 드릴 종목이 메타버스에 있는 종목이에요.
아, 메타버스에 있는 종목인가요?
네, 메타버스에 있는 종목.
오, 무슨 종목일까요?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궁금하시죠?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보따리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말씀 안 하시면 안 넘어가니까요. 어떻게 생각 잘 하시길 바래요.
네. 네.
메타버스 관련주에서 수급이 계속 쏠리고 있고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대부분 상승세가 좋았는데 말씀하신 일 등주 위지윅 스튜디오가 가장 상승세가 뛰어났거든요.
네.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뭐 대성창투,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 대부분이 오늘 다 시세가 좋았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
어떤 관련주를 갖고 오셨을까요?
말씀하신 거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있나요? 어, 벌써.
근데 거의 다 얘기를 하셔가지고 거의 다 얘기를 하셨어요.
어. 어, 메타버스 한 사십 개 넘어요.
메타버스를 꽤 많이. 그 중에서 사십 개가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 등주, 이 등주, 삼 등주 뭐 약간 강력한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데 거의 다 <laughs> 알고 계시면서 예, 강력하게 얘기를 하셔버려가지고 이 김이, 김이 새는, 오늘 기, 김이 새는데?
그중에 음. 어. 어. 네. 어, 왠지, 왠지 세 글자일 것 같아요, 전문가님.
네?
왠지 세 글자일 것 같아요.
오늘 감이 좀 안 좋으신 거예요.
아, 세 글자 아니에요?
네, 좀 더 됩니다. 글자 수가.
아, 네 글자인가요?
아, 손가락 넘어가는 것 같아요. 한 손가락.
아, 손가락 넘어가요?
아, 예, 그 정도만.
어, 그럼 딱 하나밖에 없네요.
네, 그 정도만.
오늘 가장 많이 오른 종목.
<laughs> 그 정도만. 예?
어, 오늘 가장 많이 오른 그 종목 아니에요, 전문가님?
설마 제가 상한가 간 종목을 말씀하시는
메타버스 내에서 오늘 가장 많이 올랐던 게 이, 네, 위지윅 스튜디오 아니에요?
위지윅 스튜디오를 얘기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상한가 간 종목을 공략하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제가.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딱 하나밖에 없는데. 알겠습니다. 무슨 종목일지. 그러면 세 글자도 아니고 네 글자도 아니고 넘어간다.
네.
다섯 글자를 넘어간다.
네.
그럼 뭔가 이렇게 자이언트한 그런 느낌은 아닐까요?
어, 뭐 그런, 어, 이런, 이런 이름의 그것도 있어요.
어,
야구, 야구팀도 있고.
그렇죠. 어, 무슨 어떤 종목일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이런 종목의 야구팀도 있고.
오늘 다섯 글자 너무 약간 가격대가 좀 부담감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이 종목에 관련해서 어, 네.
오히려 가격대가 있어도, 가격대가 있어도 이런 종목은, 이 종목은 과거에 가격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네.
오히려 가격대가 높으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심리적으로 거부감이 있어서 안 들어가세요.
음. 네.
그럼 지금 시장에서 의외로 잘 가는 종목, 엘엔에프나 나머지 이런 종목들도 비싸짐에도 불구하고 막 이십 퍼센트씩 가잖아요.
아.
이거는 상대적으로 개인분들이 잘 못 사세요.
오.
비싸서.
오히려 개인분들은 만 원 미만 뭐 몇천 원짜리 사기도 하시는데 십만 원짜리, 팔만 원짜리, 구만 원짜리도 가기 시작하면 바로 갑니다.
오. 음.
오히려 개미들이 많이 안 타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 상승하기가 더 쉬워요.
네. 아, 어떻게든 약간 지금 스텝을 밟아가고 있는 뭔가 자이언트한 이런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자, 어떤 종목인지는 절대 이 디톡스탁에서는 방송에서 공개를 하지 않아요. 어떤 종목인지 절대 공개 안 하고 뭔가 자이언트 힘이 느껴지는 스텝을 밟아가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자, 하지만 우리가 종목을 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분이 말씀하셨다면 다음 주에 기어이 들어갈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노려야 됩니다. 그 타이밍만큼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아무리 같은 종목이어도 내가 들어가면 손실로 갈 수 있고 어떤 분이 들어가면 수익으로 갈 수 있는데 그걸 수익의 극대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무료 노란톡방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자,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이 종목의 정확한 타겟팅까지 끝까지 책임감 있게 약속드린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자, 저희 오십 분까지 지금 이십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빨리 들어오셔야 다음 주에 시장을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메타버스도 했고 원자력 쪽에서는 보, 보고 계시는 거 없나요?
네네. 일단 지금 원자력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게 있어서 어, 원자력은 일단은 좀 배제를 했어요, 사실.
음. 어, 그러면 우리가 남은 가상화폐 관련주 쪽을 봐야 될 텐데 가상화폐 관련주 쪽에서는 어떤 약간 비트코인 관련주를 말씀하시나요?
예, 그쵸. 비트코인 관련주 중에서 오늘 강하게 간 종목들은 뭐 우리기술투자, 비덴트, 하나투자증권 이런 종목들이 많이 갔는데 어, 휘발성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오. 네. 네.
근데 이 부분은 월요일 날 장 흐름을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어서 어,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 종목은 일단 강세로 갈 것으로는 보이지만 조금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고 제가 보수적으로 지켜보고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그 부분을 꼭 공략을 해야 된다.
음.
그럼 제가 그때 그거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상화폐 쪽은 약간, 어, 약간 좀 봐야 된다.
약간 세모. 예, 약간 좀, 예, 세모.
세모. 어, 유력은 하되 또 이 종목에 관련한 상승세는 이제 시작이 돼 봐야 한다.
예.
장이 좀 열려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예, 수급 체크를 해야 되는데 시간에서 또 살짝 이 부분이 밀리는 흐름을 제가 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바로 강력하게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약간 조금 세모 부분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월화 정도가 이제 시세를 주고 꺾일지 뭐 월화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걸로 이제 판단은 되는데 조금 더 흐름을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코이, 그 가상화폐 관련 종목은 조금 제가 말을 아끼고 노란 톡방에서 공략을 하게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세모를, 세모의 점수를 주셨던 가상화폐 관련주는, 암호화폐 관련주는 다음 주에 시작이 돼 보면 분명히 종목을 주신다는 거예요. 무료 노란톡방을 들어오셔야만이 이 종목이 그래서 뭔지 세모인데도 불구하고 이 관련주에서 내가 들어간다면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신다고 약속을 하신 거기 때문에 일단 들어오셔야 돼요. 지금 오십 분까지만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때까지만 또 문을 열어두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들어오려고 하면 막 코드 걸려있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기회가 있을 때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꼭 드려볼게요. 저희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함께 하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주 시장을 이기실 수 있는 모든 방법 저희가 무료로 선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전문가님.
네네.
그렇다면 오늘 이 메타버스 쪽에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종목 선물 준비하신 게 또 어디 쪽이에요?
아, 드디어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종목이 생겼어요.
어, 아, 시총 상위 주들에서요?
예, 제가 코스피는 지금도 여전히 코스피에 대한 시황은 반등 시에 정리를 하시라는 건데, 그래도 그 중에서 꼭 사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오늘 또 시총 상위단의 움직임 속에서도 또 갖고 왔다라는 말씀 해봤기 때문에
코스피 중에서 약간 좀 무게가 있고 시총 상위 종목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관심이 너무너무너무 많았던 종목이에요.
아, 그래요. 굉장히 많은 종목이라면 뭐 딱 하나 생각나는데 그 종목일지 모르겠어요. 일단 수익 자랑 하나 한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시총 상위단에서 좀 매매를 해볼 만한 이런 종목까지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
아, 네, 네, 네.
수익률표 보면서 너무나 좋은 수익을 보였던 게 많기 때문에 일단 어떤 종목에 관련해서 수익이 <laughs> 진짜 좋네요. 우리 와, 김세성 전문가님은 씨아이에스 한번 볼까요, 전문가님?
네.
씨아이에스는 꾸준하게 상승 탄력이 참 좋은 종목이에요, 전문가님.
보통 제가 공략을 해드리는 종목은 이런 종목들에 한번 공략이 되면 상승세 초입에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정확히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 그리고 장이 조금 상승 흐름으로 받쳐주면 이백 퍼센트 이상 가는 위치의 자리를 제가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와. 근데 이게 팔월 초에 만 천 원대였거든요. 근데 벌써 오늘로 딱 이만 원 됐습니다.
네네. 그쵸. 최고 이만 천구백오십 원 가서 지금 이만 원 정도에 있는 부분입니다.
진짜 우리 빠지지도 않아요.
빠지지도 않아요. 장 빠졌는데 이 종목은.
진짜 이 종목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필요한 종목이 이런 종목일 것 같아요.
네.
딱 섹터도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가장 부각되고 있는 우리가 또 그러한 관련주에다가 특히나 빠지지 않아요.
그렇죠.
견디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 종목은 만약에 신규적으로 접근하기는 약간 약간이 아니고 많이 부담되죠. 많이 부담이 돼도 들어갈 만할까요?
신규적으로 들어간다고 한다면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게 <laughs> 방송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타이밍을 잘 아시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타이밍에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음. 음, 그냥 뭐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그렇죠. 느낌적인 느낌으로 뭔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약간 그럴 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들어갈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다음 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네. 예, 예.
그 기회는 노란톡방에서 알려주실 거예요?
그렇죠. 추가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또 말씀드릴 건데 씨아이에스 다음 주에 한 번 또 기회가 올 겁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오늘 오신 분들이 정말 최고네요. 정말 좋은 기회인 거예요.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께서는 한번 딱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끝을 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꾸준하게 내 계좌에 묵혀두면서 칠십 퍼센트든 백 퍼센트든 백이십 퍼센트든 상승세를 꾸준하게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을 선취매라는 최고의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뷔하신 지 지금 팔월부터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나요? 한 달 좀 넘었죠.
아, 네, 조금 더 됐네요.
근데 팔월부터 무료 노란톡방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팔월부터 지금 시월까지 수익률 표를 보면요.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내가 딱 두 달만 김세성과 함께 했어도 수익률 합계가 지금 칠백 퍼센트가 다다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 분이 또 씨아이에스에 관련해서 재진입이 가능한 그러한 또 구간이 도래했다라는 거는 타이밍만 노리면 되는 겁니다. 그 타이밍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무료로 정말 짠 하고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일하시다가도 중간중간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적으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김세성 전문가님과 함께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너무 아까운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서 십오 분가량밖에 안 남았습니다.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그래서 재진입 가능한 타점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네네.
오늘 그 시총 상위단의 움직임 쪽에서도 좀 가지고 오셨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어, 시장의 반등만 좀 그 따라준다면 시총 상위주들도 잘 가겠죠.
네.
근데 코스피 쪽의 시총 상위단의 움직임을 눈여겨보고 계세요?
어, 코스피 종목 중에 제가 가장 안 보고 있는 부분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된 종목은 오늘 하이닉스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기술적인 반등인 부분이라 올라오면 표현이 좀 그렇지만 물리신 분들은 정리하는 기회를 시장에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 오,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는 또 오늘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렸죠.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일단 아니에요.
음, 어.
반도체는 아니고
그럼 자동차 쪽일까요?
그 자동차도 일단 아닙니다. 단 여러분들이 이번 상승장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연말이 다 돼 가는데 이번 상승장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핫하게 언론에 가장 많이 나왔던 종목들이에요.
오. 어, 이 차 전지네요, 그러면.
종목들이에요.
아, 이 차 전지 쪽에 상위단의 움직임들이 아니에요?
이 차 전지는 아니죠.
아, 이 차 전지는 아니고요?
예, 이 차 전지는 아닙니다.
오, 무슨 종목일까요? 워낙에 많기 때문에 상위단에 움직이는 게 뭐 바이오라든지 자동차, 뭐,
제가 힌트를 드리고 싶은데 이걸 얘기하면 너무 쉽게 아실 것 같아서 바로, 바로 직접적으로 나와버리는 힌트가 되는 게 있어요.
아, 뭘까요? 아, 그래요? 어, 더 궁금해요, 전문가님.
직접적으로 한번 드려볼까요? 오늘은?
직접적으로 한번 줘보세요.
오늘도 앵커님 입에, 입에서 그 멘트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 종목과 관련된.
아, 그 종목과 관련된 멘트들이.
아, 십 분에 한 번씩, 오 분에 한 번씩 나오는 멘트에, 멘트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에요.
아, 야, 그러면 우리가 좀 그 노란 톡을 잘 눈여, 유념해서 봐야 되겠군요.
그쵸. 노란색을 잘 유념해서 봐야 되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노란 톡을 굉장히 잘 봐야 돼.
예, 노란색이 무슨 뜻인지 이제 아시, 저희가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고요. 예.
그래서 노란 톡 들어오시라는 거 해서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예, 노란 톡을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색깔로 딱 표현해준 노란색.
이, 오늘은 굉장히 또 오늘 뭔가 아티스트, 아티스트 같이 오늘 힌트를 주세요, 전문가님.
미술가, 아티스트, 예, 미술가.
앞으로도 히, 그 흰색, 그 굉장히 감성적이고 개성적인 그 안경 꼭 끼고 오세요.
아, 계속, 예, 계속 쓰고 올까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젠틀하고 괜찮게 이 노란톡에 관련해서 힌트를 너무 잘 주셨는데 이 종목이 사실 악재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색깔로, 아, 예. 아, 악재들이 굉장히 많고 조정이 들어왔는데 어느 정도 악재들이 해소되면서 물량이 해소되는 부분도 있고 그 부분들에서 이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음.
바로 이제 공략을 하자 이건 아니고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오시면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음.
시작할 때 바로 제가 시작할 때 달리려고 하는 말 바로 잡아채가지고 타고 가는 게 장점이에요.
아.
아시죠? 오늘 엔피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이 종목도 보고 있다 제가 바로 잡아드릴 거예요.
오. 하, 너무 좋아요.
안 가, 안 가는 말 미리 타고 막 이리야 이리야 하면서 때리지 마세요.
진짜.
힘들게.
음.
가려고 준비하고 이제 막 이렇게 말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때 딱 타면 돼요.
하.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바로 그때 타세요 할 테니까.
근데 제가 확실하게, 확실한 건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께서는 타이밍을 진짜 다른 전문가님들보다 확실하게 잡아주시더라고요.
특히 시총상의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급이 시작되기 시작하면 초입에 바로 잡으셔야 돼요.
네.
제가 사 주째, 육 주째 계속 강조드리는 멘트가 있잖아요.
음.
수급 종목은 시세가 시작되면 계속 갑니다.
어.
단 또 꺾이면 계속 부러집니다.
아, 이게 그래서 타이밍이 정말 더 중요하겠다.
타이밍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노란 속, 노란색과 <laughs> 관련된 종목을 바로 제가 잡아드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잡기만 하시면 돼요.
어.
관심 많으시잖아요, 노란색 종목.
네, 많죠.
그렇죠?
이게 이제 또 많이 뚫어, 우리 많이 이제 떨어져 있을, 있기도 했었고, 다시금 또 올라올 수 있는 악재 소멸에 관련해서 딱 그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주변에 많아요, 물려있는 분들이.
어, 물려있는 분 많겠죠.
네.
사실 삼성전자만큼 있을 수도 있, 있어요.
네, 그거보다 더 많아요, 사실은. 네.
어, 네이버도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좀 인터넷 아이티 대표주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는 전혀 몰라요.
네, 네, 네.
세 글자일지 우리가 끝도 어떤 종목인지는 잘 몰라요.
그냥 색깔만, 네, 색깔만 노란색. <laughs> 네, 색깔만 노란색이네.
그래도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라서 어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노랑풍선이라고 하는데 약간 노랑풍선 비슷한 뭐 그런 <laughs> 종목일 수 있어요.
네. 네. 아, 노란 풍선이요? 아, 그건 아닌데.
네, 노랑풍선 약간 같은 노란색이니까 같이 껴줘요, 우리.
네. 아, 아, 같은 노란색이어서, 아, 예.
<laughs> 네, 이런.
그건 아닙니다. 제 그냥 공개적으로 노란 풍선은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노란 풍선은 아니지만 어, 노란색과 굉장히 연관되어 있는 그래도 그런 종목이다.
예.
근데 우리 김세성 전문가님이 말씀하신 거는 타이밍이라고 했어요. 시총 종목 잡을 때는 제대로 된 타이밍에 초입에 제대로 딱 잡아야 된다라는 말, 내가 확실히 알려준다라고 생방송 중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합니다. 충분히 할만하니까 꼭 들어오셔서요. 이 타이밍, 진입 구간까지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해요. 단 들어오실 수 있는 오십 분까지만 저희가 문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싶어도 너무 아쉽지만 절대 못 받습니다. 오십 분 전에 들어오셔야만이 다음 주 시장을 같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샵 삼구팔구 김세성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함께 하시면서 아, 너무 돈 벌 수 있는 기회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나요, 우리 시청자분들. 돈 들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예요. 안전 매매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